여러분, 구독해주세요.
북한에는 유흥을 즐기는 데 없어요? 있겠습니까? 어, 당연히 없죠. 음, 유흥이란 자체 이름이 들어가는 거 있은 적도 없고. 근데 술은 마시거든요, 여러분들. 유흥이라는 게, 어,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유흥이 뭐죠? 그 막 춤추고 막 노래하고, 아니 아니야, 춤추고 애들끼리 막 부비부비 거리면서 막 노는 걸 말하는 건가? 그런 건 없어요. 근데 평양에는 뭐 클럽이 있다며. 평양에는 뭐 있는 걸 들었는데 우리 세상에서는, 내가 살던 세상에서는 유흥이 뭔지도 모르고 일단은 술집도 있지는 않았어요. 술집이 따로 있는 게 술집이 불법이어가지고 몰래 이제 술을 파는 건 있었거든요. 식당 같은 데서. 근데 그거를 원래 국가에서 못 팔게 하는데 몰래 팔고, 그리고 이제 남의 집에서 술을 만들면은 그 가, 개인적으로 술을 만들면 개인 집에 가가지고 쌀이랑 바꿔가지고 아빠가 집에서 술을 마시고 이런 거는 봤지만 뭐 술집에 가서 술을 마신다거나 뭐 아니면은 뭐 춤추면서 노래하면서 이런 식으로 술 마시는 곳이 있다거나 이런 거는 본 적이 없어. 들은 적도 없어요. 평양에는 지금 클럽이 있다더만. 북한에 옛날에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지. 북한에는 나는 맥주는 본 적이 없었는데 그냥 일반 그냥 소주 같은 거는, 야, 아빠가 너무 술을 좋아해가지고 술을 진짜, 아, 술만 마도 진절머리가 날 정도였지. 북한에서 술을 마셔본 적이 없어가지고 북한 술이 어떤 건지 북한 맥주가 어떤 맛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건 있어요. 북한에서 이제 어른들이 딱히 놀만한 게 없으니까 주패 같은 거 있잖아요. 어른들이 모여가지고 주패 갖고 게임을 하면서 이겨가지고 이긴 사람이 가서 술을 사오고 그래가지고 술을 마시고 막 친구들끼리 이런 식으로 놀더라고. 주패 갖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어 게임을 하면서 놀더라고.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하는 건 우리는 이제 썰매 타기, 썰매를 만들어주면 썰매 타기, 아니면 이제 그 실 같은 거 있잖아요. 실게임 있잖아요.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실게임 하는 거, 그거 갖고 놀고 우리는 이러고 놀았는데 아빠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주패 같은 거를 많이 게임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술 내기를 하고 막 돈 내기도 하고 막 주패 같은 걸로 내일 날씨가 어떤지, 내일 비가 오는지 눈이 오는지 그걸 막 주패 같은 걸 다 보고 막 아빠가 그랬었어요. 목소리에서 에코를 빼니까 아주 좋습니다. 이거 이것저것 만지다 보니까 됐습니다. 다행입니다. 고쳐져가지고. 그리고 또 하나 하는 게 있는데, 잠자기 전에 이제 누구나 다 악기 같은 거는 어느 정도 다 치거든요, 북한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아빠도 그렇고 삼촌도 그렇고 정전이 가가지고 가만히 누워있으면은 우리가 이제 티비가 없어가지고 티비도 못 보거니와 어차피 정전이 가면 티비 볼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두운 이 세상에서 누워있으면은 이게 기타를 치면서 이제 노래를 부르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자장가라고 생각하고 들으면서 잠, 잠을 자고 막 그랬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삼촌의 집에 놀러가, 삼촌의 집이 할머니 집이었거든요. 할머니 집에 가면 삼촌들이 다 같이 있으니까. 그리고 거기서 잠을 자면은 삼촌들이 이제 기타를 치고, 어, 제일 어린 막내 삼촌이 기타 치고 이러면 우리가 그걸 기타 소리 들으면서 잠을 자고, 그리고 또 아빠가 기타 치면 우리가 또 그 소리 들으면 잠을 자고, 엄마 같은 경우는 아코디언. 아코디언, 여기서는 한국에서는 아코디언이라 그러는데 북한에서는 아코디언 보고 피아노, 아, 아니 손풍금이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한국에 와가지고 손풍금을 사게 되는데 손풍금을 검색을 하라는 거야. 근데 인터넷에 네이버에다가 손풍금이라 검색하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손풍금이 한국말로는 아코디언이더라고. 아코디언. 잘 맞춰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안 나와가지고 아코디언이라는 걸 알고 나서 아코디언 이렇게 치니까 많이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한국에 와가지고 엄마가 제일 먼저 산 게 아코디언. 그래 집에서 어, 아코디언 치고 막 이제 혼자서 취미 삼아 이런 식으로 막 어, 한국에 와가지고 엄마가 사가지고 집에서 아직도 취미 삼아 이제 그거를 치면서 노래 부르고 막 그래요.